오늘 모세를 만나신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하여 소개하시는 내용입니다. 이 7절과 8절 말씀 제가 봉독할 때 여러분 동사에 한번 동그라미 쳐보십시오. 동사를 주목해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8절 끝부분에 보면 데려가려 하노라. 여기 동사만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이미 보았다, 들었다, 알고 있다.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내가 내려가서 내가 건져내겠다, 인도하겠다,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결국은 들어가게 만들겠다. 이 모든 동사가 하나님이 하신 역사고 지금 하고 계신 일이고 앞으로 하실 일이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이 지금 행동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납니다. 과거에도 행동하셨고 지금도 행동하고 앞으로도 이렇게 행동할 거야. 움직이시는 하나님. 여러분, 고정적으로 굳어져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추상적으로 있는 추상 명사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생명의 동사로 움직이시는 하나님으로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나의 모습이라고, 이것이 나의 행동이라고. 그러면서 9절 말씀 보실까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이제 가라. 내가 이렇게 행동하고 있으니 네가 이제는 행동할 차례야. 네가 순종할 차례야. 내가 보내는 그 애굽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지도자로서 섬기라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 명령을 받고 모세가 당황을 합니다. 아니, 나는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나는 여전히 부족한데 내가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몇 가지 질문을 던지는 것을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모세가 던진 그 질문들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오늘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런 질문이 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가? 오늘 본문 먼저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11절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아멘. 여기 보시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던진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 도대체 내가 누구입니까?
첫 번째 우리가 묵상할 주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 자신을 알기 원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정말 알고 싶습니다. 이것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던진 질문이며 요구사항입니다. 여러분, 충분히 이해가 돼요. 공감이 돼요. 자기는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자기는 여전히 연약한데 하나님이 내가 행동했고 앞으로 행동할 터이니 네가 이제 가라고 말씀하실 때 예, 가겠습니다. 선뜻 대답하지 못하는 모세의 그 심정과 하나님을 향한 그 질문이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실제로 그래요. 모세 자기 자신을 보면은 자기 자신은 이미 80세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40년 전에 실패했던 그 상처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말도 못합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기력도 점점 쇠해집니다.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 할 수 없습니다. 무능합니다. 이것이 모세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도대체 내가 누구란 말입니까? 하나님이 나보고 가라고 하시는데 내가 누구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무엇일까? 12절 말씀 보실까요? 12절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동문서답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누구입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대답하셔야 돼요? 너는 이것이다. 너는 무엇이다. 너는 이런 상태다. 너는 이런 존재다. 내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오늘 하나님의 답변은 하나님 자신이 나타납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는 그 존재가 너의 정체성이야. 내 안에 있는 것, 하나님 이것도 없습니다. 저것도 없습니다. 그것이 너의 정체성이 아니라 내 안에 내가 있다. 아니, 내 안에 내가 있음이 바로 너의 정체성이고 내가 너와 함께하는 것이 그것이 정체성이자 너의 능력이 되는 거야. 나의 능력이 너의 능력이 되는 거야. 그러므로 너는 애굽을 향하여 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모세의 질문에 대하여 내가 누구입니까? 나 자신을 알고 싶습니다. 그 질문에 대하여 주신 이 답변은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지금 제가 이런 상태입니다. 제가 무엇입니까? 저는 아무것도 없는데 다 잃어버렸는데 하나님, 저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답변은 무엇입니까? 내가 함께하는 존재야. 너는 내 안에 있어. 내 안에 내가 있어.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나 자신을 늘 생각할 때마다, 나의 정체성을 말할 때마다 내 안에 있는 지식이나 경험이나 소득이나 물질이나 이 내 안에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있다 없다를 말하게 됩니다.
이제는 괜찮은 사람이 되었다. 아직도 부족한 사람이 되었다. 내 안에 있는 것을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안에 있는 것이 너의 존재, 너의 정체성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 안에 내가 있다는 것, 내 안에 내가 있다는 것, 너와 내가 함께하는 것, 이것이 너의 정체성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너의 의지로, 너의 노력으로, 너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내 뜻과 나의 계획과 나의 능력 안에 있을 때, 내가 너와 함께할 때 내가 아름답게 쓰임받는 거야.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거야. 그래서 다시금 이 땅 호렙산, 시내산까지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이 있을 거야. 그것이 내가 너와 함께하는 증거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에게만 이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하나님 저는 못해요, 말을 못해요, 부족해요, 저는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던 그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답변은 동일한 답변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드온, 사사 기드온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사야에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땅끝까지 나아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라. 그러면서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 제자들을 향하여 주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것이 너의 정체성이야. 그것이 곧 너의 능력이 되는 거야. 사명감이 되는 거야. 이것이 오늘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예요. 지금은 한동대 교수로 섬기는 이지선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분이 대학생 시절에 교통사고로 큰 화상을 입었어요. 얼굴이며 온몸에 큰 화상을 입고 치료를 받았어요. 몇 년 동안 치료를 받았는지 몰라요. 그분이 치료받는 과정 가운데 어느 날 엘리베이터 앞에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꼬마가 이렇게 옆에 오더니 자기를 보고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괴물이다, 괴물이다. 그 소리를 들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거울을 보니까 정말 괴물같이 보여요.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만드셨어요? 왜 사고를 당하게 하셨어요? 저는 이제 어떻게 해요? 회복이 안 되는데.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막 울부짖는데 하나님이 그 자매님 마음 가운데 성령님을 통하여 위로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왜 너는 자꾸 사람의 눈으로 너를 바라보니? 인간적인 눈으로 너 자신의 외모만 바라보니? 내가 네 안에 있는데, 내 안에 내가 있는데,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구원하고 내가 너를 크게 사용하고자 하는데 왜 인간적인 눈으로만 봐니? 너는 믿음의 눈으로 봐라. 내가 보는 눈으로 너 자신을 한번 바라보라고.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했던 이야기가 거울 속에 비춰져 있는 자기 자신을 향하여 이렇게 외쳤습니다. 지선아, 사랑해.
지선아 사랑해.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외모는 여러 가지 상처와 아픔이 있지만 그러나 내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지선아 사랑해. 너는 참 예쁜 존재야. 여러분, 나 자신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사랑받고 있는 존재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존재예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육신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는 참 부족함과 허물이 많은 존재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때 나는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는 것. 오늘 모세에게 주셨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믿음의 인생으로 살아가라고, 믿음의 정체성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의 길을 끊임없이 걸어가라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던지는 질문이 있어요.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 내가 누구입니까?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데 그렇다면 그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성경 13절 말씀 보실까요? 13절 제가 봉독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오늘 모세가 하나님 앞에 던진 두 번째 질문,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선명하게 알고 싶습니다. 이것이 모세의 질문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누구이십니까? 하나님 알기를 원합니까? 이렇게 질문한 배경이 있어요. 자기도 하나님을 잘 모르겠거든요. 그 하나님을 잘 모르는데 애굽 땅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라고 할 때에 그들이 분명히 묻기를 야, 그 하나님이 누구냐라고 묻는다면 제가 무엇으로 답변하겠습니까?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저에게 먼저 가르쳐 주세요. 그래야 내가 믿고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하고 함께 출애굽할 것 아닙니까? 하나님 좀 알려주세요. 하나님 알기를 원합니다. 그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이 무엇으로 답변하십니까? 14절 말씀 보십시오. 14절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답변해 주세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자존자라는 거예요. 그 어떤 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시간적으로 이야기한다면 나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도 있고 미래에도 있는 존재다. 나는 그냥 고정되어 있는 그냥 무기물 같은 존재가 아니라 나는 생명체이며 끊임없이 움직이고 끊임없이 움직이게 만드는 생명의 역사를 만드는 동사와 같은 존재다. 여러분, 영어 성경을 보시면 스스로 있는 자라는 말이 I am who I am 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런 이름을 가진 존재는 이 땅에 아무도 없어요. 모든 것은 다 만들어진 존재인데, 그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피조물인데, 하나님은 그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신을 만들기도 하고 이념을 만들기도 하고 물건을 만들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만들어진 자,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라고 오늘 모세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를 보낸 하나님이 누구냐, 그 여호와가 누구냐 말하고 묻는다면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보내셨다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모세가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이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스스로 있는 자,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다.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실예를 듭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질 거야. 이해가 될 거야. 15절 말씀 보실까요? 하나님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십니다. 15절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서 스스로 있는 자가 누구냐 묻거든 예를 들어라. 무엇으로? 창세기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면 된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분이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야. 여호와 하나님이야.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신 하나님, 100세의 이삭을 주신 하나님, 야곱 20년 동안 그렇게 힘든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하신 다음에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하나님이야. 이렇게 설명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있는 자라고 표현할 때 정리를 해보죠. 여러분, 우리도 그 하나님을 알고 싶은데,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싶은데, 그 스스로 있는 자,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피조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두 번째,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인간은 유한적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변질되고 변화되지만 영원하신 하나님, 변함없으신 하나님. 세 번째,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세상에 어떤 도움도 필요 없는 분, 어떤 의존할 것도 필요 없는 분, 그 하나님 한 분이면 모든 것이 다 완성되는 그 능력의 하나님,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 스스로 있는 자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에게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다, 나는 영원한 하나님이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 없어도 된다는 거예요.
너 없어도 내가 얼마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낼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 볼까요? 너 없어도 된다는 거예요. 너 없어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 내가 너를 불렀다는 거예요. 너와 함께 이 구원의 역사를 내가 만들어가리라. 내가 너를 사용하리라. 내가 너를 의지하는 것 아니라 네가 나를 의지하고 나와 함께하면 하나님의 큰 역사에 내가 동참하게 되는 거야. 그러므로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으로 나아가라고 모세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요. 그 창조주, 영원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왜 부르셨을까요? 우리를 통하여 나의 동역자가 되자고, 너를 통하여 내가 큰 일을 만들고자 한다고, 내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로 하나님 앞에 감사 영광 돌릴 수 있는, 간증할 수 있는 인생으로 내가 만들어주겠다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을 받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제가 믿음으로 감당하겠습니다. 제가 기꺼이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안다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내게 다가오셔서 붙들어 주시고 동행하시고 사용하시고자 할 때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주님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니 내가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모세가 하나님을 향하여 던진 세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에 대한 질문입니다. 사람들을 알고 싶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모세의 세 번째 질문이에요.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나타나 있지 않지만 모세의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아셨어요. 사람들을 알고 싶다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 사람들? 애굽에 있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 자기 동족 히브리 민족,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 민족을 알고 싶습니다. 애굽의 왕 바로를 제대로 알고 싶습니다. 이것이 오늘 모세의 궁금증이에요. 질문이에요. 왜 모세가 이런 질문, 궁금증을 갖게 되었을까요? 사람들을 알고 싶다고 한 그 배경에는 40년 전에 자기가 애굽에서 겪었던 큰 사건에 대한 상처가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40년 전에 애굽 사람하고 이스라엘 사람하고 티격태격하면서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 괴롭히는 것을 보고 이 모세가 혈기가 왕성해서 애굽 사람을 때려 죽였잖아요. 모래에다가 묻어버렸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 가보니까 이스라엘 사람 둘이 서로 티격태격 또 싸워요. 보니까 한 사람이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다라고 중재를 하니까 그 사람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어제는 애굽 사람을 때려 죽이더니 오늘은 이제 우리를 때려 죽이려고, 나를 죽이려고 합니까? 누가 당신을 우리의 재판관으로 삼았습니까? 하루아침에 하루 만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됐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배신을 당했죠. 도와주려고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부터 배신을 당했습니다. 이 애굽 왕이 어떻게 합니까? 그 소식을 듣고 모세를 죽이겠다는 거예요. 함께 왕실에서 가족처럼 지낸 그 왕이 자기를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갑니까? 광야로 도망갔잖아요. 그리고 광야에서 40년 목자 생활했잖아요. 40년 전에 그 있었던 사건을 생각하면서 40년이 지났는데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바뀌었을까? 변화되었을까? 왕은 변화되었을까? 그것이 모세가 가지고 있는 궁금증이에요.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이 무엇으로 답변하십니까? 18절 말씀 보십시오. 앞부분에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도 알고 출애굽에 대한 소망도 갖게 되고, 네가 가면 너를 따라서 분명히 출애굽하게 될 것이다. 내 말을 들으리라. 19절 20절에 보면은요, 그런데 애굽 왕은 바뀌지 않았다. 19절 내가 아론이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20절 같이 봉독할까요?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애굽 왕 안 변해, 안 변해. 마음이 강팍하게 굳어져 있어. 10가지 재앙을 다 받은 후에야 어쩔 수 없이 너희들을 보내게 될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들에 대하여 관심을 갖고 사람들을 알기 원합니다. 그 사람들이 바뀌었나요? 변화되었나요? 어떻게 되었는가요? 이렇게 질문하는 모세의 마음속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뭘까요? 사람들에 대하여 너무 관심 갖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이제는 바뀌겠지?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있고, 네가 의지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상황이 아니라 너를 보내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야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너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며 살아야지. 사람들 때문에 한 번은 기뻐하고 한 번은 슬퍼하고 한 번은 우쭐하고 한 번은 포기하고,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구원의 확신을 갖고 은혜 받는 시간에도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흔들릴 때가 있어요. 요한복음 21장에 보면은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고기 잡는 베드로를 부르셔서 조반을 준비하고 아침 식사를 하십니다. 베드로에게 물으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 그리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던진 질문이 뭔지 아세요? 예수님, 저 옆에 있는 예수님의 늘 사랑을 받았던 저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저를 부르셨는데 제가 이제 주님을 따라가려고 하는데 저 요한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내가 다시금 부활했다가 다시금 이 땅에 내려올 때까지 요한을 남겨둔들 내가 무슨 상관있냐? 상관하지 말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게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 하시다가 우리가 자꾸 이렇게 넘어지고 시험에 빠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내게 주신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사람들을 자꾸 바라봐요. 사람들과 자꾸 비교해요. 그러면서 왜 쟤는 저렇게 잘 되는가? 왜 저는 저렇게 사랑을 받는가? 이것이 우리의 시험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용서하고 축복하는 대상이지, 여러분 사랑하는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 믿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사람을 움직이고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하는 악한 영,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들을 분별할 필요가 있어요. 애굽 왕, 그 애굽 왕을 움직이는 세상의 영, 어둠의 영을 분별하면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자가 되어야지, 하나님의 사람답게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하는 거야. 여러분, 세상의 악한 영은, 사단은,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구원받는 길에서 벗어나게 만듭니다. 은혜 받는 자리에서 벗어나게 만듭니다. 내가 마땅히 사랑하고 축복하는 그 사람과의 이간질을 통하여 자꾸 분열시키는 것이 악한 영의 역사거든요. 분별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성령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전쟁에서 이기게 해달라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성령의 검, 말씀의 검을 들고 영적 싸움에서 날마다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그러나 강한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오늘도 영적 전쟁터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적 군사로 한 주간 동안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